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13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에서 13절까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늙고 나이가 많아졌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늙었고 나이가 많은데 정복해야 할 땅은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남아있는 땅은 이러하다. 블레셋 사람과 그술 사람의 모든 지역과 이집트의 동쪽에 있는 시홀 시내로부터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에 이르는 가나안 땅과 가사와 아스돗과 아스글론과 가드와 에글론 등 블레셋의 다섯 왕의 땅과 아위 사람의 땅과 남쪽으로 가나안의 모든 땅과 시돈의 므아브로부터 아모리 사람의 변경 아벡까지 또 그발 사람의 땅과 동쪽의 레바논 땅 전체와 헤르몬산 남쪽 바알갓에서 하맛에 이르는 곳까지이다. 그리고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에 이르는 산간 지방에 사는 모든 사람 곧 시돈 사람을 내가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모두 쫓아낼 터이니 너는 오직 내가 너에게 지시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어라. 너는 이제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어라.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은 모세가 요단강 동쪽에서 그들에게 준 유산을 이미 받았다. 주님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유산이 이러하다. 그들은 아르논 골짜기의 끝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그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미드바에서 디본까지 이르는 모든 평원지대와 헤스본에서 다스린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그술 사람과 마아갓 사람의 경계와 헤르몬의 온 산간 지방과 살르가까지에 이르는 바산 모든 지역 곧 르바의 마지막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린 바산왕 옥의 온 나라를 차지하였다. 모세가 이미 그들을 정복하고 그들의 땅을 차지하였지만 이스라엘 자손이 그술 사람과 마아갓 사람을 쫓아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술과 마아갓 사람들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섞여서 살고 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많은 전투를 치른 후 여호수아가 늙었을 때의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내가 나이가 많고 늙으나 아직도 정복할 땅이 많이 남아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하기 전에 여전히 남아있는 땅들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이 땅들은 블레셋, 그술, 게바인 등 이방 민족의 땅이었으며 아직 이스라엘 소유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본문은 단순히 지리적 정보를 주는 것 같지만 사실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늙고 체력이 약해졌음에도 하나님이 여전히 그를 통해 이루실 계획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약속의 땅을 나눠주시는 은혜를 나타내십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비록 여호수아가 나이가 들어 더 이상 전쟁을 치를 수 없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사람의 능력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그 땅을 정복하시고 백성들에게 나눠주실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둘째, 아직 정복해야 될 땅이 많이 남아있다는 것은 우리 삶에도 적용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시는 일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나 나이에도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용하여 그 뜻을 이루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때로는 부족해 보이고 모든 일이 다 끝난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일하고 계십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가는 길을 미리 계획하시고 아무리 부족해도 자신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연약하거나 부족하다고 느낄 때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합니다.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의 나이나 능력에 상관없이 그의 일을 맡기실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친구를 돕거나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용기를 내는 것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이루실 일의 일부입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통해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에도 여전히 이루어져야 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때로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미래가 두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신실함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실 놀라운 일을 기대하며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삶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